<laughs> 안녕들 하십니까? 반갑습니다, 형님들. 업데이트를 잘 했는지 한번 보자고. 만 추가된 거랑 갑자기 해줬더라 이거? 이거랑 뭐 봉원석 추가했나? 봉원석 추가랑 뭐 갑자기 뭐 예전에도 없던 업데이트를 했더라고. 그다음에 세공석 그 세공 유지되는 거랑 클체했을 때 이게 맞다고 보는데, 세공 유지 같은 경우에는 진작 나 맞다고 봐요. 이게 너무 힘들어요. 클체 이거 뭐 이전 클체를 못해 사람들이. 그러니까 이게 신규 클래스를 내놓고서도 욕먹는 이유가 이런 거거든. 신규 클래스 내놓으면 뭐해? 내놨는데 사람들이 클체를 못하는데. 아데미랑 이런 거야 뭐 그렇다 치더라도. 그리고 세공도 다시 해야 되고. 그러니까 이게 캐릭터를 좋게 내놨으면 뭐하냐 이 말이에요. 야, 근데 후원 코드를 보니까 형들, 후원 코드가 지금 보니까 뭔가 이거 65X라는 게 뭔가 나를 노린 것 같은데, 아이 자꾸 머리 큰 거 알겠는데 그렇게 노려버리면은 <laughs> 뭔가 괜히 혼자 뜨끔한다고. 65라는 숫자만 봐도 괜히 혼자 뜨끔뜨끔하다고. 씨발. 아, 1대1? 내가 1대1? 오케이. 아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1대1 송사이 자존심 원거리 자존심입니다. 그러면 바로 클체합니다. 뭐야? 왜 이렇게 약해? 뭐야? 어? 뭐야? 뭐지? 캐릭터에 상성이 있는 건가? 어? 캐릭터에 상성이 생긴 건가? 기사가 원거리를 조져버리고 원거리가 마격사를 조지는 건가? 이거 AC분들 환술사 아니라고 하더니 제가 볼 때 원거리한테 좆대는 거 보니까 마격사 베이스가 뭔가 환술사 느낌 나는데요. 예? 환술사는 아니라고 했지만 뭔가 원거리한테 좆대는 거 보니까 마격사 베이스 캐릭이 어? 환술사가 맞는 것 같은데.
응, 응, 환내기. <laughs> 응, 환내기. <laughs> 23트 바로 누르겠습니다. 3, 2, 1 가자! 23트 과연 몇 마리가 나올 것인가? 야야야야야야야, 지랄마, 야. 그렇지. 자, 과연 자, 몇 마리가 될 것인가? 하나, 오케이, 둘. 일단 두 개. 자, 스킵 한 번에 누를게요. 3, 2, 1. 제발! 아, 괜찮은 건가? 세 마리면, 아, 아닌가? 자, 이제 신화합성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방에 다 넣을게요, 여러분들. 4트. 이게 맞는 거지? 아닌가? 잠깐만, 타임! 5트 가겠습니다. 이거 아끼면 똥 되는 거잖아. 이렇게 해서 한 방에 넣는 게 맞는 것 같아. 자, 여기서 일단은 천장 만들어 놓고 실패한다 치면은 샤스키가 신규 얼음여왕으로 바뀌기를 바랍니다. 자, 갑니다. 초월 도전 Let's go! 오케이. 자, 여기서 제발 신규 얼음여왕 제발! 그렇지! 와! 돈 굳었다. 나이스! 나이다! 자, 얼음여왕을 박아보겠습니다. 확정! 데미지 감성 무시 3%, 마증 1, 이동내성 2%, 원회피 무시 플러스 1, 출혈내성 2%, 근거리 피력 무시 플러스 1. 아, 좋습니다.
I'm following this feeling. I'm conquering this fear. I'm busting.
The ceiling. I'm following your lead, I'm following this feeling.